그럼 저기가 열리네. 가는 건 좋은데 아이템 정리 한번 하고 와야 될 것 같은데. 아이템 정리하고 오겠습니다. 어, 이 새끼 살아났어, 미친. 어, 때릴 때마다 가까이 와, 얘. 어, 극혐이야.
God damn it.
불로 태우지 않는 이상 오는 건가? 어, 소리 개극혐이야, 얘. 아, 이거 어떡하지? 야, 야, 어, 너무 뛰어온다. 야, 얘가 이거 죽지가 않네. 이거 그냥 계속 살아나는 건가 본데? 너도 살아났냐? 아, 얘네 안 죽어, 얘네 안 죽어. 그냥 빨리 가서 빨리 처리를 해야 돼, 이거. 이거 불로 태우는 거 아니면 안 죽네. 야,
Are you serious?
내 방. 야, 일정 시간 자빠져 있나 보다, 그냥. 음흠. 이거 필요 없고, 필요 없고. 화약, 화약 일단 넣어놔. 활도 일단 넣어놔. 가자. 형광탄 먹어. 그리고 다시 글로 가야지. 이거 챙겨, 이거, 이거, 이거. 그래. 분사 카트리지. 여기 애들은 내가 다 태워버렸는데? 이거 먹고. 아까 그거 가, 가, 가봐야지. 야요야야. 여기였나? 태우면 애들이 안 일어나네. 여기 열렸네. 야, 내가 너무, 너무 거침없이 가는 거 아니냐? 아, 너무 거침없이 오네. 온 김에 한번 보지 뭐. 야, 너무 어둡다 근데. 뭐야 이거. 좋았어. 동쪽 지도. 화약 돼. 아, 화약도 가서 만들어 와야지 그러면. 걔네가 또 일어났나 모르겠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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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유. 이거 뭐야. Open the door. 서버실 라운지. 아, 이거 너무. 그래, 가 가 가 가 가.
갈겨? 이거 안 열리지? 뜬뜬뜬. 그래, 일반 좀비는 뭐 괜찮아. 근데 이 흔적을 보아하니 일반 좀비가 아닌 것 같은데? 어이구, 깡통 도착. 너네 어, 언제 일어나냐? 트로피? 아, 나 칸이 너무 부족해. 으아, 말해 임마. 이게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 이걸 꽂는 건가? 그것도 아니고 뭘 꽂아야 되는 거지 여기다? 트로피, 이거, 아, 약초. 아, 여기까지 가면 일어나네. 다 처리하고 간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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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용해, 조용해, 조용해. 그리고 칼빵 하나씩 논다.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오케이. 한 방, 두 방, 세 방, 네 방. 오케이. 칼 다 써, 이거. 오케이, 다 썼다. 아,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좋은 거 얻었네. 음, 아이템 칸이 너무 부족한데. 뭐 또 나오면 돌아가야겠다. 어, 뭐야? 아, 나 이 새끼 봐라. 오랜만이네. 이거 두 방짜리가. 어, 뭐야? 야, 이 새끼야! 이거나 먹어! 하나, 둘, 셋, 뻥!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뻥이요. 어, 나. 다 갔니? 그래, 니 이거 보고서 있을 줄 알았어, 임마. 에휴. 아, 왜 열리지가 않아, 다. 위에서 온 거야? 문 열어. 뜬뜬뜬. 끝이야, 여기가? 아이고, 뭐야. 올라가봐, 일단. 오른쪽에 있다. 너한텐 이거 아깝다, 야. 이걸로 한번 쏴볼까?
Jesus.
으아, 진짜.
Seriously?
야, 갔냐? 갔냐고. 좀 그만 좀 해, 그만 좀. 왜 이렇게 시체놀이를 좋아하지? 뚜른, 뚜른. 아이고, 깜짝이야. 오랜만이야. 누워있어봐. 좀.
어, 경기를 킬 뻔했네. 여긴 어딘가. 또 뭐야? 야, 나와. 소리 지르지 마. 아, 진짜. 화약, 조합, 나이스. 아, 이거 좀만 기다려봐. 큰 화약 두 개면 더 많이 바꿀 수 있단 말이야. 이거 뭐야, 먹는 거야? 나오냐? 이거 뭐야? 오케이. 아, 그냥 하자. 칸 없다. 여기다. 녹는 거. 아, 좋아, 좋아. 이걸 뜯어가서 계속 열어야 되나 보네. 누군가의 기록. 모두가 식물처럼 변했다. 죽이고 죽여도 또 돌아온다. 모두 불태워 보이자. 아, 근데 불태우는 거 다 썼는데 방금. 뭐 없나? 문 열어. Hello. Wow, 쇼컷 열었죠? 산성용액으로 잡을 수 있나, 쟤를. 한 방에 두 마리를 처리해보자. 일 타 이 피. 야, 너네 일어나나? 야, 일어나봐. 그래. 너도 일어나봐. 일로와, 둘 다.
Not good.
야. 어쩜 좋아. 어, 극혐이에요! 극혐이에요, 극혐. 터진다, 너.
Hell is up with you?
잘 탄다, 잘 타. 니들 선물이다, 이 새끼들아. 내가 돌아왔다. 아, 뭘 해야 되지? 음, 여기에 안 한 게 있었나? 여기에는, 아, 이거 열어야 돼. 내가 저기서 한 번씩 다 해봐? 니은 기역 일, 그 다음 뭘까? 온실, 온실도 다 못 봤고. 여기 뭐냐? 저기 가봐야겠다. 뭔 소리야? 뭔 소리야?
나올라면 빨리 나와. 아, 여기 뭔가 이걸 제초제로 해서 여기가 흩어지면 저기한테 가까이 가서 쟤를 뜯는 건가 본데? 그럼 제가 아! 하겠지? 음, 음, 소리만 나고 나오질 않아. 에휴. 위에 하나 있네, 이거. 야! 안 떨어지네. 그럼 내가 돌아오면서 내가 오면서 안 한 것들이 많아서 로비 돌아가 봐야겠다 한번. 아, 아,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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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아, 기억력이 안 좋아요. 이쪽에 하나 있었지? 열어 임마. 여기 있다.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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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꽂으러 온 건데 이거 안 꽂... 뭐야 이거 꽂는 게 아니네? 어랄라? 아, 대충 앞에 가서 주파수를 맞추면은 작동을 하는 것 같은데 내 친구를 찾아보자. 소리가 난다는 거는 무언가가 있어. 아, 트로피, 트로피. 트로피 챙기고. 이게 엠유알에프 주파수 이렇게 생기게 맞추면 되는 건가? 아, 이거 좋아. 내가, 내가 맞춰서 해야 돼. 됐다. 자, 이번엔 진짜야. 자, 꽂아. 역시 내나 임마 내꺼. 전력이 돌아왔다. 여기 문이 열렸겠지. 짜잔. 음, 뭐 없나? 으... 아, 파밍할 게 없어. 야, 너 빨리 일어나. 짜증나니까. 야.
Fucking hell.
야, 빨리빨리 안 일어나?
Damn it.
빨리빨리 일어나, 빨리빨리. 빨리빨리 일어나라고. 빨리빨리.
Welcome back, Doctor Lee.
리 아니야.
You have
시끄러. 웨인리? 웨인리가 그 마지막에 아까 전에 퇴실 안 했다는 애 아닌가? 어, 맞는 것 같은데? 릭 멘도자, 그놈 꿍꿍이가 뭐야? 카트라이트, 그 자식은 하는 짓이 안 믿겨져? 병신같이 진정이 안 되나봐. 내 물건 못 봤어? 거기 아래 비밀을 적어놨는데. 나선 모양으로 된 거 내가 갖고 있잖아 지금. 그 아래다 비밀을 적어놨다고? 봐야겠다. 검사는 잃어버려. 오늘 밤으로 책상에 올려놔라. 누가 우릴 공격했다. 카트라이트는 어디에 숨어있는 거야? 다리를 작동시킬 수 없어. 살삼 번 시본이 미쳐 지옥이야. 수지라고 그 치열들 기억나? 물론 수지는 책벌레들 관심 없지만.
five new
어, 요 밑에 뭐가 있나봐.
써있네 여기. 아, 아까 그거 열면 되겠다.
Messages.
돌아가서 이제. 그 전에 음, 쓰는 것 같은데. 나도 이거 입으면 안 되나? 야, 뭐야. 여기 추운데?
Ooh, damn.
오! 어.
Should have packed my parka.
좀비는 추위 안 타냐? 야, 이거 꽂아. 뭔지 모르지만. 이거 아니야? 아, 화약. 오케이. 집에 가서 큰 거랑 합체해야지. 야, 얼었어? 얼어버렸구만 그냥. 거 가서 이걸 뭔가를 만들어 와서 다시 여기서 꽂아야 되는 그런 건가 본데? 안녕. 뭔 소리야 또. 아, 이 새끼는 또 왜 여기 있어. 야, 이거, 이거 맞아봐라 한번. 이거 멀쩡하냐 이것도? 아유, 뒤지던지 말던지. 화약이 여기 있지. 총알도 많고. 가자. 음, 얘네처럼 가만히 있으면 얼마나 좋아. 뭐 이상한 소리도 안 나고. 뜬뜬뜬. 여기서 하는 건가? 어, 니은 기역 일 땡점 일 큰 거. 니은 기역 일 이거 이거. 오케이. 띵! 돌아가지 뭐. 아니야, 이걸 업그레이드 해와서 여기서 꽂아야 돼. 이 망할 식물들 좀 다 없애버리게. 여기 열렸지롱. 꽂아. 아주 다 작살을 내주지.
Manual mode engaged. Adjust amount of solution to match cartridge capacity.
어... 아니야. 저 빨간 선에 맞게 조절해야 돼. 와, 또 머리 쓰는 거네. 짜증나게. 다시 여기다 부어. 이렇게 칸 남겨놓고 다시 여기다가 이만큼을 빼. 그 다음 요거 바꾸고 뚠뚠.
음, 이걸 여기다 다 옮기면은 딱 됐지. 빨리 대라 임마. 오케이. 분사 카트리지 용액. 이제 이걸 도로 가서 꽂아야지. 야, 꽂아. 사용해 이거. 샤워다 샤워. 어?
Error. Solution temperature is outside acceptable range.
어? 온도가? 아, 그래, 맞네. 이걸 도로 가서 이제 또 온도를 또 내려줘야 돼. 뭐 저장 한번 하고 가지 뭐. 아, 거기에 또 식물 괴물 하나 자빠져 있는데. 이걸로 기절 한방 시키고. 야, 나왔다. 야,
Oh no.
한 번만 더 누워있어. 그래. 그러고 있어 임마. 그 자꾸 팔 흔드세요. 따란. 딱 제가 일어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이걸 꽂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 만들어놨어. 오, 영화에서 보던 거다. 이거 막 빙글빙글 돌리는 거 그런 거 아닌가 막?
Cooling sequence in progress.
와, 신기하다. 이제 막 삥 돌아가면서 막. 엥? 와, 벌써 다 얼었어? 신기하네. 저 로트 좀 귀여운데? 오케이. 제초제.
Cooling complete.
안 일어나냐? 뭔가 나오겠는데 이제? 아니 말고. 비켜. 벌써 살아났으려나? 살아났니? 벌써 일어났어? 왜? 좀 더 누워있지. 곧 사요나라다 이 자식아. 짜잔, 내가 돌아왔다. 오케이. 다 녹여버려!
Dispensing solution now.
오, 좋아 좋아. 나이스하죠? 그리고
So much for the weed infestation.
그리고
Warning. You have dispersed a dangerous solution without authorization.
그래서
Your actions have been logged, and you may be subject to disciplinary measures.
아, 어쩌라고. 그게 중요해. 지금 세상이 멸망했는데? 길이 없네. 넌 뭐냐? 아까 뭐 위에 하나 더 있었는데. 몰라, 일단 주워. 너 빼.
아, 또 뭐야. 야, 누워있어봐. 넌 뭐냐? 난 돌아간다. 집에 가서 쉴 거야. 어, 이거 뭐야. 아유, 몰라 몰라. 뭐 없던 애들이 자꾸 생겨? 응, 맞아. 이것도 할 수 있었지? 바이런 카트라이트의 수신함. 스파이? 지난달에 세 명, 이번 달에 네 명. 카트라이트가 뭐야? 쥐에 관한 정보. 회신 금지, 무단 출입 감지, 동쪽 구역에서 승인받지 않는 지금. 어? 나를 보고 있어, 이 새끼 지금. 이 웨인 리라는 애가 나를 지금 보고 있어. 누구지? 쟨가? 아닌데. 어, 일단 저장부터 하자. 칸은 이 정도면 충분하다. 응, 여기였구만. 가자. 나 돌아왔지. 엘리베이터도 타볼까? 그거 재밌어 보이는데? 아, 더 높은 등급이야? 아, 결국 왼쪽에서 하나 업그레이드 시키고 오른쪽에서 하나 업그레이드 시켜서 와야 되나 보네. 그래, 해줄게.
Find that antibiotic.
간다, 반대로. 흐짜. 식물은 끝났고. 아, 뭐 이렇게 어두워 또 여기. 너 뭐 있냐 근데? 있을 줄 알았어. 비디오 테이프, 수류탄. 나이스. 어, 수술실인가? 뜬뜬뜬. 어, 여기 또 뭐 있다. 오에스에스. 이따 해봐야지. 물품 보관소네. 음, 뭐 없나? 아, 여기 뭐 있네. 없을 리가 없지. 파란 약초를 줬다는 건 이상한 괴물이 날 오염시킬 수 있다는 건데. 이거 뭐야? 오에스에스? 오에스에스. 좋았어. 따다다다다다. 됐다. 완벽해. 뭐 이거 대충 누르면 되는데? 오케이, 문 열어. 내놔 임마. 아까 못한 거 하나 또 있어. 어? 아. 어, 비디오 테이프 있었네 여기. 윌리엄 버킨의 이메일 사서함. 음, 윌리엄 버킨이 잘렸다. 이메일 잘 받았다. 비용은 걱정하지 마라. 우리 회사는 자금이 풍부하다. 진화형 생물무기 데이터를 보내달라. 우리가 맡을 테니 수고했다. 소유권을 주장하며 무단으로 미국 국방부와 접촉한 사실이 명백하게 확인되었다. 음, 그 아까 윌리엄인가 모시기가 군사무기인가? 일단 비디오부터 볼까?
또 괴물 나오나? 뭐야? 쟤가 윌리엄인가?
Got eyes on the G-Virus.
그렇네, 쟤 윌리엄인가 보네. 뭐야?
Doctor Birkin, you'll come along with us quietly.
아니네? 버킨이네?
You think I didn't know you were coming? This is my life's work.
예.
I'm not handing over anything!
We have our orders, Doctor Birkin. I'll ask you one more time.
뺏어가려고 그러는 거야, 국방부에서?
Stop! Hold your fire!
바로 갈겨버리네.
What the fuck were you thinking? Our orders were to bring him in alive!
나한테 그래.
We're in, sir. But we had a snafu. Target resisted. We had to take him out.
<laughs> 어떡해 임마. 나 죽으면 어떡하려고.
That's correct, sir. Roger that. Just the samples, then.
나쁜 새끼들이네.
Let's move.
Let's move. 아, 왠지 저 버킨 머시기 쟤도 괴물 됐을 것 같다. 음... 생물실험실? 생물실험실. 깜짝이야. 뭐 없네? 어, 잠깐만, 잠깐만. 급하게 가지마. 화약. 가자. 오, 썸네일 한 장 찍어야겠는데? 짠. 여기서 딱 찍어야겠다. 썸네일. 좋았어. 좋아. 썸네일 찍었어. 가자. 시끄러 임마. 여긴 뭐야? 이거 아닌데? 어, 왠지 보스전하게 생겼어. 아, 여기 무슨 뭐야? 어, 이게 다 뭐람? 생체 실험실인가 보네. 으, 개징그러워. 뭔 개 같은 실험을 하고 자빠진 거지? 진짜? 화약 합체. 아씨, 제일 쓸모없는 걸로 합체했어.
나 뭐 들었어? 아, 저장하는 거 보니까 기관총 탄약이 몇 개야, 이씨. 너무 많은데? 보스전인 것 같으니까 저장하고. 사진? 윌리엄 박사랑 셰리 있네. 보스전이야, 보스전. 연구일지. 쥐 배아를 피실험체에 이식한 후 흉부에서 복부까지 절개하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저쩌고. 의식 수준이 퇴화. 폐기됐다. 저게 폐기된 애들인가? 번식률 관찰. 한 명을 제외한 모든 시험용 실험체 배아가 착상된 것으로 관찰. 그 다음 폐기됐다. 한 명은 자살. T 바이러스 내성 실험. 배아가 착상. 바이러스로 인한 정신적 퇴화를 막지 못했다. 아, 이거 뭐야. 뭘 또 꽂아야 되나 본데?
God, God damn it.
그렇네. 나와라 보스. 어? 아까 이 문양 나 어디서 봤지? 펜던트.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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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Oh, look at that. All right.
나와라 좀비.
Hell yeah.
뒤에 있지?
Got it.
이게 이제 이걸 이용해서 윌리엄을 잡는 거일 거고.
Oh, thank God. The antiviral agent. Gotta get back to Sherry.
셰리에게 돌아가면 되는데 날 가만히 돌려보내줄 리가 있나? 여기냐? 보스전? 나와라. 나와라. 안 나오냐? 이럴 줄 알았다, 이 새끼야.